여기는 강원도 춘천 신북읍에 있는 어, 소양강댐입니다. 소양강댐이 팔월 십일일 어, 방류를 시작했습니다. 방류는 파-, 어, 오는 팔월 십구일까지 어, 구 일간 예정이 되어 있는데요. 소양강댐의 방류는 어, 이 년 만에 이루어진 것입니다. 이천이십 년 팔월에 소양강댐이 방류를 했고 이천이십이 년 팔월 십일일에 어, 방류를 하게 된 것입니다. 국내 최대 규모인 소양강댐은 어, 청, 천구백칠십 년대에 어, 건설이 되었고요. 현재 이번에 방류, 방류로는 어, 회수차가 여기는 강원도 춘천입니다.
야, 여기가 더 이쁜데?
그러게.